우리 사람의 몸은 외부 조건에 적응이 아주 잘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렇게 세팅되어져 있는 놀라운 이 신체입니다. 놀라운 육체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느끼면서 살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것이 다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우리의 몸의 적응력은 아주 뛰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환한 곳에 있다가 어두운 곳에 들어, 갑자기 어두운 곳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 순간에는 캄캄합니다. 그런데 한 일 분, 이 분쯤 지나면 어떻게 되죠? 안 보이던 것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게 돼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두운 장소에 딱 들어가게 되면 이 눈의 조리개가, 카메라에도 조리개가 있듯이 눈에도 조리개가 있습니다. 조리개가 넓게 열려서 넓게 열린 그 공간으로 빛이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던 물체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정말 신기한 거예요. 우리 몸 중에 적응력이 가장 뛰어난 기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눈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어진 기관이에요. 이렇게 우리의 몸의 모든 기관들은, 우리 육신의 모든 부분 부분들은 외부 조건에 대해서 적응이 뛰어나게 잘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따뜻한 지역에서 살던 사람이 이사를 가서 추운 지역으로 가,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러면은 처음에 몇 달 동안에는 너무나 추워요. 적응을 잘 못해요. 그러다가 몇 달 지나면 그 추운 기후와 날씨에 몸이 적응을 하게 돼요. 그 나중에 몇 년 살다가 보면 별로 추운 줄 모르고 살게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몸에 아주 신비스러운 적응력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체는 모든 상황과 여건에 적응이 잘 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물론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진화의 결과로 이렇게 했다 그러지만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죠. 하나님이 우리의 육신을 그렇게 놀랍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정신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신은 적응력이 너무도 부족합니다. 적응력이 너무나도 없어요. 다시 말해서 좋은 쪽으로는 적응을 너무나 잘해요. 그런데 반면에 나쁜 쪽으로는 정말 적응을 못해도 너무나도 못합니다. 우리 인간이 죄를 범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적응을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죄를 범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적응을 해야 돼요. 근데 적응을 안 하려다 보니까 편법을 쓰게 되고 불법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게 죄를 범하는 거예요.
좀 내 상황이 어려워도 나에게 주어진 여건에 맞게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견디지를 못해요. 참고 인내하지를 못하다가 나중에 편법과 잘못된 방법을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적응에 관한 말씀입니다. 적응에는 종류가 있습니다. 적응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플러스 적응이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적응입니다. 플러스 적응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지금보다 더 좋은 상황으로 적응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적응은 그와 반대예요. 지금보다 더 안 좋은 상황, 더 나쁜 상황으로 적응하는 거예요. 이게 마이너스 적응이에요. 자, 질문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플러스 적응하는 것이 쉽습니까? 마이너스 적응하는 것이 쉽습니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플러스 적응이 쉽죠. 얼마나 쉬워요. 그냥 자동적으로 적응이 돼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이십오 평에 살던 사람이 사십 평 아파트로 이사 갔어요. 플러스 적응이에요. 환경이 더 좋아졌잖아요. 너무 좋고 너무나도 편해요. 사십 평 아파트에 적응하는 거 누워서 떡 먹기입니다. 그냥 자동적으로 적응이 돼요. 너무나 좋아요. 반면에 사십 평 아파트 살던 사람이 이십오 평 아파트로 이사 왔어요. 이건 마이너스 적응입니다. 이십오 평으로 이사 가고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예전 생각만 나는 거예요. 아, 예전이 좋았는데 나는 저, 정말 좁고 불편해서 못 살 것 같아. 그래서 거기에서 적응 못하고 매일 불평불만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다 좋은 쪽으로 적응하고 싶어요. 지금보다 더 편하고, 지금보다 더 쾌적하고, 지금보다 더 대우받고 대접받는 그런 상황 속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못한 곳으로 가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보다 더 못한 곳에 적응하려고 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뭘 가지고 있어요? 꿈을 가지고 있어요. 꿈, 소망, 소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꿈의 내용이 뭔지를 살펴보면요, 다 비슷비슷해요. 무엇이죠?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의 꿈의 내용이 다 그거예요. 지금보다 더 좋은 여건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많은 혜택들을 내가 얻을 수 있는 환경 가운데 살고 싶다. 이게 내 꿈이에요.
사람들의 이런 욕구를 부채질하는 것이 있습니다. 티비 드라마입니다. 저는 티비 드라마를 보면 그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티비 드라마에서 나오는 이 장면들을 보면요, 정말 별천지 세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드라마 그 이야기가, 스토리가 진행되는 장소를 보면요, 많은 경우에 보면 수십억 원이 넘는 고급 주택을 그 드라마가 전개되는 그 배경으로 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정말 우리가 티비 화면으로 봐도 집안의 인테리어 하나하나가 진짜 값비싼 인테리어로 가득해 있어요. 저는 옛날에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너무 이렇게 현실성이 없는 드라마를 하지 말고 좀 현실성 있게 서민적이고 좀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환경에 사는 그런 것들을 드라마로 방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왜 그렇게 지나치게 고급스러운 삶에다가 드라마에 초점을 맞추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방송국에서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일 드라마에서 평범하고 서민적이고 일반적인 환경에 사는 사람들의 삶을 내보내면요, 아무도 안 봐요. 시시해요, 시시해. 시시해서 아무도 안 보는 거예요. 고급스럽고 사치스럽고 아주 내가 못 누리는 화려한 환경에 딱 보여줘야 사람들이 관심을 집중하는 거예요. 야, 나도 한번 저런 집에서 살고 싶다. 이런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야, 나도 저 사람처럼 정말 멋지게 인생 한번 살고 싶다. 이런 사람의 기본적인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누구나 다 지금보다 더 좋은 요건에 살고 싶어 하잖아요. 이런 인간의 욕구를 교묘하게 이용해서 시청률을 높이는 것이 바로 티비 드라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요, 우리의 생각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마이너스 적응하는 법을 배우라. 너희는 마이너스 적응하는 법을 배우라. 성경에 이 구절은 나오진 않지만 성경에 나오는 말을 제가 쉽게 푸는 거예요. 너희는 마이너스 적응하는 법을 배우라는 거예요. 맨날 플러스 적응 쪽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법을 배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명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아들을 마이너스 적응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지극히 거룩하셨던 분, 거룩하신 분, 지극히 거룩한 그 환경 가운데 모든 영광을 받고 계셨던 분이 더럽고 악하고 추하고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 내려오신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무슨 형체를 가지셨어요? 종의 형체를 가졌어요. 이것만 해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일인데 그뿐만 아니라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아무 죄 없이. 정말 주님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적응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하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주 익숙해졌어요. 그렇지만요, 이 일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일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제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대전중앙침례교회에 찾아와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개미가 될지니라. 그랬어요. 이해되셨습니까? 하나님이 너희는 개미가 될지니라. 우리 보고, 우리는 사람인데 사람 보고 개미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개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몸이 갑자기 쪼그라들어서 일 센티미터도 안 되는 작은 몸이 되어야 돼요. 정말 깨알보다 작은 머리 하나가 대롱대롱 달려있고, 허리는 잘록하고 얇은 다리가 여섯 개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땅바닥에 기어다닙니다. 기어다니다가 개구리한테 낼름 잡혀 먹을 수도 있어요. 동물들의 발에 밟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비가 오면 둥둥 떠내려가기도 해요. 그리고 그 좁아터진 개미굴 속에서 다른 개미들 수백 마리, 수천 마리와 함께 살아가야 돼요. 자, 개미 되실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와 여러분 모두 개미 되기를 일 퍼센트도 원하지 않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 도저히 우리는 그 개미 세계로 개미가 되어서 내려갈 수가 없어요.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이 바로 이것과 똑같아요. 도저히 자신을 적응하실 수 없는 곳에 내려오셔서 적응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 그 자체는 위대하고 위대한 사건이에요. 정말 위대한 마이너스 적응을 하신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원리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마이너스 적응을 해야 뭘 할 수 있어요? 사람의 영혼을 얻을 수 있게 돼요. 다시 말해서 위에 있는 자가 밑으로 내려와야 한 영혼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영혼을 구하는 이 신비스러운 진리예요. 위에 있는 자가 밑으로 내려와야 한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마이너스 적응의 비밀, 이 신비스러운 비밀을 깨닫고 알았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원래 어떤 사람이죠? 바울은 원래 엘리트 집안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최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헬라어와 히브리어를 능통하게 구사하는 사람이었어요. 머리도 좋고 똑똑하고 고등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날카로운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거기에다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로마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원래 수준 있는 사람들은 수준 있는 사람들끼리만 놉니다. 상류층은 상류층하고만 놀고 부자는 부자들끼리 놀아요. 아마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으면 그렇게 자기하고 수준 맞는 사람들하고 놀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달았을 때 그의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수님이 마이너스 적응을 하신 것처럼 바울도 마이너스 적응을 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마이너스 적응을 해야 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깨닫게 돼요. 바로 무엇이냐면 영혼들을 얻기 위한 거예요. 영혼들을 얻기 위한 거예요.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 이 바울의 이 마이너스 적응의 고백이 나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바울은 모든 사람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종으로 여겼어요. 그의 신분으로 따지자면 그는 절대로 종이 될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신의 모든 혜택과 모든 권리를 다 내려놓고 모든 사람의 종, 모든이에요. 일부가 아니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됐어요. 여러분, 모든 사람의 종이 됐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첫 번째, 내가 뭐 좀 안다고 다른 사람 앞에서 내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이게 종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뭐 좀 알면요, 이것을 다른 사람들 앞에 알려서 나의 우월감을 드러내려고 막 몸부림을 쳐요. 우리의 본능이에요. 근데 종이 된다는 것은 이런 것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난 체 하는 사람은 더 이상 종이 아닙니다. 잘난 체 하는 사람은 종이 아니라 주인입니다.
바울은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보다 못한 사람에게 그는 고개를 숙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지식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좌지우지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모든 것을 아는 사람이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사람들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이게 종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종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항상 지는 편을 택했다는 거예요. 항상 지는 편. 종은 이기지 않아요. 종은 항상 집니다. 분명히 상대방이 잘못했는데도 마치 내가 잘못한 것처럼 행동을 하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상대방을 내 말로 제압하고 이길 수 있는데도 바울은 잠잠하게 있었어요. 오죽했으면 바울이 내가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됐다고 고백했겠어요. 바울이 이렇게 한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이죠? 이렇게 해야 한 영혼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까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뭐라 그랬어요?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영혼들, 한 영혼들을 얻기 위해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종이 되는 길을 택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신비이고 그리고 영적인 진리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말이 조금 복잡하죠? 제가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율법을 옹호했던 그 이천 년 전의 그 당시의 상황을 실감하지 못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율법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율법 문제 때문에 얼마나 많은 논쟁과 싸움과 투쟁이 있었는지 말할 수도 없습니다. 자, 여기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율법에 모든 것을 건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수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건 사람들이에요. 정말 바늘만큼의 틈도 허용하지 않는 정말 고지식하고 고집스럽고 철저하게 생각이 고정되어 있는 율법주의자들. 그 당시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리새인을 비롯한 수많은 유대인들, 율법주의자들이 그 당시에 넘쳐났습니다. 요즘, 요즘에 이스라엘에도 이런 사람들이 그대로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이스라엘의 철저한 율법주의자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레디라고 합니다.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하레디입니다. 복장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검정색 옷을 입고 검정색 모자를 쓰고 다녀요. 수염을 기르고 옆머리를 기릅니다. 이 복장이 구약 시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복장을 그대로 모방해서 만든 복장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 유대인들, 특히 율법주의자들, 이런 복장을 하고 다녀요. 바리새인의 복장이라고 해도 됩니다. 이 사람들은 일도 안 해요. 직업이 없어요. 군대도 안 갑니다. 군대를 안 가, 안 가니까 국, 정부에서는 지금 요즘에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일어나자요. 일어나잖아요. 병력이 모자래요. 그래서 이 하레디 집단의 사람들을 이제 징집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는 군대 못 갑니다. 그래서 막 경찰하고 부딪히고 싸우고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는 군대 안 갑니다. 우리는 율법주의자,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루 종일 앉아서 뭐 하냐면 모세 오경, 모세 오경을 토라라 그럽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개. 이 토라를 하루 종일 연구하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토론하는 사람들이에요. 밥만 먹고 일하는 사람, 밥만 먹고 일하는. 국가에서 얼마씩 돈을 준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으로 이제 사는 거예요. 수많은 남자들이 이 하레디에 속해 있습니다. 그 다음 사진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다 하레디, 다 하레디. 어마어마한 집단이에요. 정말 배타적인 집단입니다. 만일 어떤 신문기자가 이 하레디의 삶을 취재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지고 찍으려고 하면 그 신문기자는 돌 맞아 죽습니다. 막 카메라를 부수고 난리가 납니다. 정말 자기들만의 그 고립된 공동체로 똘똘 뭉쳐 있어요. 외부인에 대해서 절대 철저히 배타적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에 백만 명이 넘습니다. 이스라엘의 인구가 천만이 안 돼요. 구백삼십만인가 그래요. 그 구백만 명이 조금 넘은 인구 중에서 백만 명 이상이 이런 사람입니다. 정부도 손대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는 오늘날 이스라엘의 이 하레디 집단을 보면서 이천 년 전에 바울 당시에 율법을 옹호했던 그 유대인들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바울도 원래 이런 집단에 소속된 사람이었어요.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는 강력한 확신을 가진 집단 속에 그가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이 잘못된 생각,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더 이상 내 자신이 율법에 매인 자가 아니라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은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그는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율법을 뭐라고 불렀냐면 저주라고 불렀어요. 율법의 저주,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만일 바울이 오늘날 아까 보여드린 그 하레디 집단에 가서 율법의 저주 이런 소리 했다가는 돌 맞아 죽습니다. 돌 맞아 죽어요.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뭐 하려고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뭐 하려고? 얻고자 함이요. 얻고자 함이에요. 무슨 말이죠? 바울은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그 저주받은 율법이 속한 자처럼 자기도 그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날 살아있다면 이 그 이스라엘의 철저한 율법주의자들의 그 집단, 아까 보여드린 그 하레디 집단 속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 바울도 검정 옷을 입고 검정 모자를 쓰고 수염을 기르고 그 사람들처럼 되겠다는 거예요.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그 집단 속으로 기꺼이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목적은 하나입니다. 거기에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정말 바울은 엄청난 마이너스 적응의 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 영혼을 구할 수만 있다면 종이 되려면 종이 되고 노예가 되려면 노예가 되고 돌을 맞으려면 돌을 맞겠다는 거예요. 너희들 잘못됐어. 율법은 틀린 거야. 율법주의자들에겐 진리가 없어. 이렇게 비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난과 비판으로는 영혼을 구할 수 없습니다. 비난과 비판으로는요, 영혼을 구할 수가 없어요. 갈등과 싸움을 초래할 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카멜레온처럼 바꿨습니다. 카멜레온 아시죠? 카멜레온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자기 몸의 색깔을 노란색으로 바꿨다가 파란색으로 바꿨다가 그런 동물이 카멜레온이에요. 바울은 카멜레온이 됐어요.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되었고, 로마인에게는 로마인처럼 되었고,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되었습니다. 더럽고 지저분한 곳에서 사는 사람에게는 자신도 더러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나는 원래 절대로 그렇게 더럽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저 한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나도 그 사람처럼 더러워지겠다는 거예요.
저는요 원래 깨끗, 깨끗한 사람이에요. 저는 더러운 사람하고는요 상종 못해요. 이렇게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은 자신의 깨끗함은 유지할 수 있을런지는 몰라도 그 한 영혼은 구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한 영혼을 얻으려면요, 마이너스 적응을 해야 돼요. 고상하게 앉아서 세련되고 지적인 목소리로 진리를 전하면 그 영혼을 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진리는 말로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는 이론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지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는 우리의 삶으로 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으로 전하는 거예요. 만일 예수님이 고상하게 저 천국에 그냥 앉아 계셨다면요, 우리 모두는 다 이미 멸망했을 거예요. 다 멸망했을 거예요. 그분이 이 더럽고 추하고 악한 세상에 오셔서 자신을 종처럼 낮추시고 도저히 적응할 수 없는 상황에 마이너스 적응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인류에게 구원의 소망이 있게 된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하죠. 전도를 할 때 우리가 이 생각을 하면서 전도를 해요. 야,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거야. 그거는 뭐예요? 나는 우월하고 너는 멸망, 나는 구원받고 너는 멸망했다. 이런 이차원적인 의식 가지고서는 한 영혼을 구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바울처럼요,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처럼 되는 법을 배워야 돼요. 가난한 사람에게는 가난한 사람처럼 되고요, 지저분한 사람에게는 지저분한 사람처럼 되고요, 무지한 사람에게는 무지한 사람처럼 되는 거예요. 끝까지 내 똑똑함을 유지하려고 하면 그 영혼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이것이 전도의 원리고 이것이 복음의 능력의 원리예요. 그리고 이것이 주님의 십자가의 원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마이너스의 삶을, 마이너스 적응의 삶을 사는 법을 하나씩 배워나가야 됩니다. 우리 자신 속에 있는 본능은 늘 플러스 적응 쪽으로 가고 싶어요. 더 좋은 것을 원하고 싶고, 더 수준 있는 사람하고 교류하고 싶고, 더 나보다 나은 어떤 그런 환경 속에서 살고 싶어요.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밑으로 내려가라. 네가 내려가야 그 사람의 손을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거나 전도를 할 때 이 생각을 늘 생각하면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이 마이너스 적응이라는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플러스 적응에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마이너스 적응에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이 어떤 영혼인지 모르지만 그 한 영혼을 위해서 내 자신의 권리, 내 자신의 지식, 내 자신의 똑똑함, 내 자신의 지식 수준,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 영혼에게로 내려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행하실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바로 능력이 있는 것이고 여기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함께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정말 지금은 우리가 온전치 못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마이너스 적응의 삶을 한 발 한 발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들, 그 영혼들을 얻고 정말 그들을 진리 가운데 이끌 수 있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